욥기서 삼십팔 장 사십일 절 봅니다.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하는 이가 누구냐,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까마귀 새끼가 부르짖어도 응답하시는데 우리가 기도하면 더 빨리 응답 주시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바울과 실라가 기도할 때에 감옥문이 스르르 열렸습니다. 기도하면 축복의 문이 스르르 열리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. 기도하면 건강의 문이 열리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. 기도하면 사업의 문이 열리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. 찬송 삼백칠십 장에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. 여러분, 두려움이 변하여 기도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. 첫날의 한숨이 변하여 찬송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기도하면 두려움이 변하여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. 첫날의 한숨이 변해서 노래가 되는 것입니다. 저녁에는 슬픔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으로 눈을 뜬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.